올해부터 격년제로 치러지는 충주세계무술축제가 오늘 저녁 개막했습니다. 개막을 기다리며 축제장을 찾은 관람객 대부분은 예년의 중장년층에서 꼬마들과 젊은 부모들로 바뀌면서 사뭇 다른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공식 개막을 몇 시간 앞둔 축제 준비 현장. 그저 몸을 푸는 각국 무예인들의 겨루기는 굳이 무대에 오르지 않아도 구경거리입니다. 개막 전부터 꼬마들과 30대 젊은 층이 북적이며 이미 축제는 시작입니다. 올해 처음 선보인 각종 놀이시설마다 어린이날 같은 분위기로 활기를 더합니다.
여러 가지로 이런 놀이거리나 물놀이 같은 행사 같은 걸 많이 준비해 주시니까 이제 더 관심이 가고 이제 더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땅거미가 깔리자 불을 밝힌 주무대에선 9일간의 축제가 막을 올렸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위해 격년제로 전환된 축제는 지난해보다 기간이 2배로 늘었고 참가국도 19개국에서 27개국으로 늘었습니다. 이종격투기 K1을 비롯해 다양한 실전대회가 축제의 박진감을 높이고 세계 무술의 진면모를 겨루는 연무대회 등 상징적인 프로그램도 이어집니다. 특히 올해는 관람객의 연령대를 낮추기 위해 공간과 시간, 시설 면에서 아이와 젊은 부모층에게 절반을 배려했습니다.
아이들 전동 카트라든지 바이킹, 또 조그만 물놀이서부터 정말 즐길거리 너무 많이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아마 오시면은 이것저것 아마 하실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한편 북한의 도발 위협으로 어수선한 가운데 밤 10시쯤 예정된 개막 불꽃놀이는 폭격 소리로 혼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어 긴급 취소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